음, 칠십육 년생 오, 저기 오십 살 이분들은, 자, 우리가 용띠의 삼재는 지나갔어. 그냥 잘 넘어갔을 거야. 자, 올해는 이제 이십육 년, 이십육 년도에는 새로운 운기가 흘러. 새로운 뭔가, 새로운 일, 새로 시작할 일, 뭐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새로운 인연법도 들어오고, 결혼이 될 수도 있어. 어, 뭐 새로운 뭐 가게를 한다, 아니면 새로운 사업을 한다, 어, 새로운 뭐 인연을 만든다, 이런 형국이 좀 많아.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많이 흐르는 사람들이니까, 어, 이런 오십 살에, 어, 이 지금 이십오 년도에 그러니까 오십 살에 됐던 이런 분들은 오십일 세가 되잖아. 그럼 오십일 세에 내가 새로운 육십 세를 달려가는 시작의 기운이 흘러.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분들은 정말 뭐야? 내가 오십 세는 이렇게 했어도 육십 세는 잘 살아가야 될 거냐. 이제 육십 세를 다가가잖아. 어, 그래서 오십 세를 마무리하는, 어, 이 시기를 잘 두드리고 두드려서, 어, 다들 잘 되시길, 어, 이 제자 올리비아는 빌어요.